저의 또 다른 채널인 젤리 쪼꼬 테디 채널을 통해 윈도우 최적화 프로그램 끝판왕인 Advanced System Care Pro 버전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뒀는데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추가해둔 링크를 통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최적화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고 계신다면 이번 기회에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가벼운 공지를 드리면서 오늘은 간만에 도지코인과 리플의 선덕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2026년 2월 드디어 일론 머스크가 계획한 금융 세상에 한 발짝 다가가는 X머니 최근 소식과 이 소식이 도지코인 그리고 리플에 얼마나 큰 영향을 줄지 가볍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 관련 소식을 꾸준히 찾아보시는 분들은 X머니가 뭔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워낙 중요하니까 제가 가볍게 정리를 드려볼게요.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로 부르는 게 아직은 더 익숙한 X를 단순히 소셜 네트워크가 아닌 모든 금융거래가 이루어지는 중앙 허브로 만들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X머니를 출시했습니다. 이는 과거 그가 창립했던 온라인 은행 X.com의 꿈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결과물이기도 한데요. X머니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X 플랫폼 내에 통합된 디지털 결제 및 금융 생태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용자는 별도의 은행 앱으로 이동할 필요 없이 X 안에서 송금, 결제, 저축, 투자 등 모든 경제 활동을 처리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X 월렛에 법정 화폐나 코인을 넣어놓고 비자 서비스와 같은 즉시 실시간 송금이 가능한 서비스를 활용해서 주식과 코인 투자를 할 뿐만 아니라 콘텐츠를 수익화하고 실시간 후원 기능도 제공하면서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것이 X머니의 기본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X머니는 현재 40개 이상의 주에서 라이선스를 획득한 상태고 올 상반기까지 미 전역에 승인을 할 것으로 목표하고 있는데요. X머니는 위챗의 편의성과 전통 금융의 신뢰도에 글로벌 접근성과 crypto 경제를 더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결제 생태계를 씹어먹을 준비가 되어 있는 플랫폼이라는 거죠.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X는 전 세계 월간 활성 사용자 수가 5억 7천만 명에서 6억 1천만 명 정도 수준이라서 이곳에 결제 서비스가 특화되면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지고, 이는 서비스만 확실하다면 한순간에 결제시장 점유율을 뺏어올 수 있는 인프라가 이미 구축이 되었다고 봐도 된다는 것입니다. 엑스머니는 비자 다이렉트 파트너십 등의 인프라 구축은 이미 완료되었고 현재는 비공개로 내부 테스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설명드릴 몇 가지 소식을 통해 유추해보면 늦어도 올 상반기, 다시 말해 4개월 내로 본격적인 서비스가 오픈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부터는 왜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는 지난 2월 3일에 갑자기 XAI 금융 전문가를 채용하는 공고를 냈고 실제로 인력을 보충했습니다. 그리고 X의 제품 책임자인 니키타 비어는 타임라인에서 주식 및 암호화폐를 즉시 거래할 수 있는 smart cash tag 기능을 수주일 내에 출시할 것이라고 공식 확인했을 뿐만 아니라 베타 테스트 및 외부 베타 테스트를 향후 1, 2개월 내로 진행할 것임을 밝혔는데요. 다시 말해 내부 베타는 이미 진행 중에 있고 외부 베타 서비스는 늦어도 4월에는 시작할 것이라서 큰 이변이 있지 않는 한 엑스머니는 6월 전에는 오픈이 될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식이 터지고 나서 도지코인과 리플의 가격이 눈에 띄게 상승했는데 엑스머니가 도지코인이랑 관련이 있다는 건 이견이 없어서 이해가 되지만 리플이 뜬금없이 오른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우선 다 알고 계시겠지만 도지코인이 왜 엑스머니와 관련이 있는지부터 가볍게 짚어보자면, X의 사용자와 도지코인의 사용자는 서로 강력하게 겹쳐 있기 때문에 마케팅 비용 없는 화폐 수용을 쉽게 할 수 있다는 점과 도지코인은 비트코인보다 빠르고 전송료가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엑스머니의 주요 서비스 중 하나인 1달러 미만의 팁이나 후원에 활용되기 매우 훌륭하다는 점, 그리고 머스크는 여전히 도지 아빠라는 인식이 강하고 실제로 여전히 애정을 가지고 있다고 여러 차례 언급했었기 때문에 감성적 유대감이 크다는 것이 도지코인이 엑스머니에 활용되는 대표적인 이유가 될 것이고요. 리플의 경우 현존하는 모든 코인 중 가장 많은 은행과 협력 중이라서 신뢰도가 매우 크다는 점, 그리고 법정 화폐를 다른 화폐로 바꾸는 브릿지 역할에 특화된 코인이라서 쉽고 편리하고 안전하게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SEC와의 지겹고 지겨운 소송을 끝냈기 때문에 규제 리스크가 완전히 해결되었다는 점이 엑스머니가 발표되자 리플 가격이 오른 이유가 될 것입니다. 이 두 개의 코인은 서로 가지고 있는 장점이 명확해서 두 가지가 합쳐지면 대단히 큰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도지코인을 통해 서비스 시작을 매끄럽게 편하게 하고 리플로 안정성과 서비스를 완성하는 전략으로 엑스머니를 구성하면 엑스머니는 큰 성공을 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다만 2026년 2월 15일 기준 X머니가 어떤 암호화폐를 지원할지 여부를 공식적으로 발표하진 않은 상태라서 아직은 예측의 영역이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도지코인, 비트코인, 그리고 리플 정도가 X머니 서비스에 연결될 확률이 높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구체화되거나 믿을 만한 소식통이 있으면 최대한 빨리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X머니는 시장에 나오게 되면 성패를 떠나 대단한 반응을 이끌 것이 분명합니다. 이 부분은 카카오톡의 카카오페이를 생각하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카카오페이가 다른 금융 서비스에 비해 한참 늦게 시작된 서비스임에도 불구하고 대단히 높은 점유율을 기록한 것은 당연히 카카오톡 사용자 덕분인데요. X머니 역시 전 세계 6억 명의 실질 사용자를 무기로 서비스를 진행할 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그록이라는 AI를 통해 자산 배분과 최저 수수료 경로를 탐색하고 팁과 후원, 커뮤니티 쪽은 도지코인을 기반으로 한 결제를, 글로벌 송금, 큰 결제 및 법정 화폐를 처리할 때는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는 리플을 통해 하게 되면 X를 쓰던 사람들은 카카오톡의 카카오페이처럼 자연스럽게 X머니를 활용하게 될 것이고, 이는 결국 도지코인 및 리플 가격 상승에 큰 도움이 되겠죠. 아직 X머니에 어떤 코인이 적용되는지 공식 발표가 되진 않았지만 도지코인과 리플이 적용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소셜, 이커머스, 구독 부문에서는 도지코인이, 글로벌 송금 부문에서는 리플이 많이 활용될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이 정도 규모의 소식이라면 충분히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어제 오늘 비트코인은 만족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 회복을 보여줘서 영상을 정리하는 기준 7만 달러 수준에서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X머니가 아무리 도지코인과 리플에 좋은 호재가 된다 해도 코인 시장의 기축이 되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받쳐주지 않으면 기분 좋은 가격을 보는 것이 어려워지는 만큼 도지코인과 리플 홀더 분들이라 해도 비트코인도 같이 파이팅을 외쳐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일요일에 기분 좋은 X머니, 도지코인 짱짱맨, 리플도 같이 가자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